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소그룹 공과 제22과 인생의 가시를 껴안으며 살아가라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성경을 펴셔서 하나님 말씀을 천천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다 읽어보셨으면 오늘의 내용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는 삶 속에 인생의 가시의 문제를 만난 한 신앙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울인데 그에게 가시가 있었다고 합니다. 바울에게 어떤 가시가 있었던 것일까요? 성서학자들은 사도 바울에게 육신의 질병의 가시가 있었다고 추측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더욱 구체적으로 바울이 안질을 앓고 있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바울의 육체의 가시가 구체적으로 무엇이었는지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모든 사람이 만나는 인생의 가시들은 저마다 다 다르지만 바울의 모습을 통해 인생의 가시를 극복하고 살아갈 것을 말하려는 하나님의 뜻이 숨어 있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그들의 삶 속에서 인생의 가시를 만나게 되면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고 괴로워하며 비판적으로 되며 아주 냉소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에서 가시를 만난 바울의 모습은 대부분 사람의 모습과 전혀 다릅니다. 바울은 자신의 인생에 뻗어나온 그 가시를 만났을 때 도리어 기뻐하고 그 가시를 자랑하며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자신을 아프게 하는 그 가시를 더욱 힘껏 껴안는 바울을 발견합니다. 우리를 아프게 하고 괴롭게 하는 이 가시, 곧 인간의 실존의 문제를 어떻게 이기며 회복하고 살아갈 수 있을지 말씀의 지혜를 우리 가슴 속에 담기를 소원합니다. 첫째, 바울이 인생의 가시를 껴안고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신앙의 관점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의 삶 속에 예기치 않은 손님으로 찾아오는 인생의 가시는 의로운 사람에게도 악한 사람에게도 믿는 사람에게도 모두 다 동일하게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믿는 사람들은 삶 속에서 가시를 만나게 되었을 때 어떻게 반응하여야 하겠습니까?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게 달라야 하는 것입니까? 7절 속에 사도 바울은 자기의 삶 속에서 만난 그 가시에 찔리면서도 불평하지 않고 그 가시로 인해 그의 삶이 전혀 어두워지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그 가시에 찔리면서도 하나님께서 자기의 삶 속에 가시를 허락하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묵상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가시를 신앙의 관점으로 바라보았습니다. 바울은 그 가시를 바라보며 불평하고 괴로워하기보다는 그 가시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뜻과 목적, 곧 신앙의 관점으로 믿음의 눈으로 자기의 가시를 바라보았습니다. 이것이 바울의 비범함입니다. 7절 전반절의 바울은 자기가 받은 여러 계시가 지극히 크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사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직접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고 고린도전서 12장 3절과 4절에 보니 셋째 하늘까지 이끌려 다녀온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직접 계시를 받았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니 바울은 신약 성경의 3분의 2의 분량을 썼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시가 바울에게 충만하였기에 바울을 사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바울을 얼마나 쉽게 교만하게 만들 수 있었겠습니까? 오늘날의 사도 바울처럼 셋째 하늘에 다녀온 사람이 있었다면 간증 집회를 열고 하늘나라의 모험이라는 책을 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육체의 가시를 주셔서 여러 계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겸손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육체의 가시를 신앙의 관점으로 믿음으로 눈으로 껴안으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바울은 육체의 가시를 통해서 겸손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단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우리에게 인생의 가시를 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의 가시를 사용하셔서 우리가 더욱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바울이 신앙의 관점을 통해서 인생의 가시를 바라보았을 때 도리어 그 인생의 가시가 삶의 축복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신앙의 관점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자신의 성공 뒤에 숨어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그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누리는 성취와 성공 뒤에 가리어 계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는 신앙의 관점이 바로 겸손입니다. 사도 바울이 신앙의 관점으로 그의 인생의 가시를 바라보게 되었을 때 그 가시가 변하여 바울을 겸손하게 하는 놀라운 축복이 되었습니다. 둘째, 바울이 인생의 가시를 껴안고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기도하는 삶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바울은 가시에만 찔려 육신의 탄성을 지르며 괴로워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자신의 육체의 가시를 놓고 영적인 탄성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8절에서 바울은 자신에게 있는 그 가시를 없애달라고 하나님께 세 번이나 간구하였습니다. 세 번 간구하였다는 것은 숫자적 의미보다는 그만큼 간절히 바울이 하나님께 인생의 가시를 위해 부르짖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가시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흔히 우리의 필요만 주님께 부르짖는 것을 기도의 전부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기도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기도는 부르짖으며 우리의 필요를 주님께 아뢰 뿐만 아니라 기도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것입니다. 바울은 가시를 없애달라고 기도하는 중에 그 가시를 없애주시지 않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가시를 없애주시지 않는 이유를 말씀하시지 않은 대신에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바울의 인생의 가시를 없애주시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며 바울 속에 있는 그 은혜가 족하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무엇을 약속하여 주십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바울의 그 가시를 통해 드러내겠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그 가시를 사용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간절히 기도하니 자신을 아프게 하는 그 가시를 통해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니 사도 바울은 인생의 가시를 오히려 껴안고 살아가는 능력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인생의 가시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꽃피는 것을 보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셋째, 바울이 인생의 가시를 껴안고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 가시를 온전히 맡기는 삶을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사도 바울의 고백이 놀랍지 않습니까? 인생의 가시를 만난 중에서도 도리어 크게 기뻐한다고 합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자랑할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연약함을 자랑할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함께 한다고 고백합니다. 어떻게 인생의 가시를 기뻐하고 인생의 가시를 자랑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인생의 가시가 그리스도의 능력을 나타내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자기의 가시를 온전히 맡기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이 너의 약한 데서 인생의 가시를 통해서 온전히 드러날 것이다. 라는 약속을 사도 바울은 들었습니다. 바로 그때부터 사도 바울은 인생의 가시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며 살게 되었습니다. 그 인생의 가시까지라도 하나님께 드리니 도리어 인생의 가시가 그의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었습니다. 인생의 가시, 그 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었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인생의 가시를 만났지만 어떻게 도리어 그 인생의 가시를 껴안고 살아갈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먼저 그 가시를 신앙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가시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았습니다. 두 번째는 기도하는 삶이 있었기에 그 가시가 주님의 영광이 될 것이라는 약속을 얻고 확신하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 가시를 주님께 온전히 드릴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내었습니다. 우리의 가시가 도리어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2025년 소그룹공과 22과를 함께 나눠보았고요. 나눔과 적용을 천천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눔과 적용을 다 읽어보셨으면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교회의 여러 중보 기도를 하신 후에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